드디어 이천십이 년 런던 올림픽이 시작됩니다.
네, 그 누구보다 뜨겁게 땀 흘리며 이 시간만을 위해 달려오신 우리 한국 대표팀 선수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. 아주 힘들었던 시간이 바람과 함께 싹 사라질 만큼 좋은 성과 있으시길 바랍니다.
올 여름 저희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팀도 응원하겠습니다. 대한민국 국가대표 여러분, 파이팅!
화이팅!
압도적 스케일이 올여름을 강타한다. 놓칠 수 없는 시원한 웃음. 차태현, 오지호, 성동일, 민효린, 고창석, 당신의 눈으로 확인하라. 이천십이 년 최고의 블록버스터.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. 팔월 구일 대개봉.